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일 단원의 오늘 삼십오 회가 되겠습니다. 어, 지금 우리는 제삼 부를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혹시 제일 부는 무엇인지 기억나시나요? 일 부는 멸망하게 될 인간에 대해서, 이 부는 구약에 계시된 메시아. 세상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사람의 노력으로 잃어버린 에덴과 메시아를 찾아가는 노력을 해오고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계시를 통해서 인간 잃어버린 천국을 계시하시고 있고 또 구세주를 우리에게 계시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구약에 계시된 메시아의 역사. 제삼 부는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자, 메시아를 기다리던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드디어 그분이 오셨습니다. 구약과 신약의 차이점이 뭐라고 그랬죠? 구약은 예수님을 소개하는, 이야기하는 책이 아니고 바로 메시아가 온다, 메시아를 예언하고 있는 책이다. 그럼 이 메시아가 누구냐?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분이 메시아냐 아니냐 많은 논쟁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삼 장에 와서, 자, 그래서 일 장에서는 구약과 신약의 특징, 이 장은 예수 그는 누군가, 많은 논쟁이 있었죠. 그리고 이제 제삼 장에 와서 예수, 그가 계시된 구세주인가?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 그가 계시된 구세주인가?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세 가지 내용을 이제 살펴보게 돼요. 자, 첫째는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다. 이게 무슨 말이었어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본 내용이에요. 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메시아를 보내겠다 하신 그분이 신약의 동일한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그러면서 하나님 스스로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 보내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것을 예수 하나님 자신이 증거를 해주셨죠. 직접 말씀을 통해서 또 천사들을 통해서 어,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두 번째는 예수님의 사역이 그분이 구약에 계시된 구세주임을 확증하고 있다. 하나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 메시아라는 걸 증거해 주셨고, 하나는 예수님 사역 자체가, 예수님이 사역하신 그 자체가 바로 예수님이 메시아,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라는 것을 확증해주고 있다. 자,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확증한 내용이 세 가지예요. 말씀을 통해서, 사역을 통해서, 십자가 사건. 그리고 이제 뒤에 있는 세 번째는 제자들, 사도들이 예수님의 바로 구세, 구약의 메시아 그분이다라는 것을 확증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 자신이, 그 다음에 사도들이 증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누가 증거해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이 인류의 구세주다. 그리고 예수님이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그분이다. 이것을 우리가 증거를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증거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성경을 믿어요. 그래서 성경에 예, 믿기 때문에 성경 속에 오시리라 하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걸 말할 수 있고, 그분 살아계세요. 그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분을, 부활하신 그분을 우리는 늘 경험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라는 것을 세상 앞에 말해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시간에는 두 번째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그분이 구약에 계신 구세주라는 걸 확증한다. 자, 세 가지인데 첫째는 말씀을 통해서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가진 교재는 백삼십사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사도들은 이런 말을 많이 기록했어요. 뭐냐면은 어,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다. 구약의 선지자의 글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이 어느 동네에 살았다. 아, 구약에서 이렇게 되리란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이 구약의 메시아가 오면 이루어지리라고 한 내용하고 똑같이 살으신 거죠. 네. 자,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구약에 예언된 그 구원자 메시아라는 사실을 증거했습니다. 자, 모든 성경이 자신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또 사십오 절로 사십칠 절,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 이십일 절, 이십사 장 이십오, 이십칠 절, 사십사 절로 사십팔 절. 그 중에 대표적인 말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의 글, 또 선지자들의 글, 이사야서부터 말라기까지, 그리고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성경은 크게 자, 구약은 모세의 오경이 있고 선지자들의 글이 있고 역사가 있고 그 다음에 시가서가 있죠. 바로 이 책들 속에 예언되고 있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다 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보면 요한복음 팔 장 오십육 절에 아브라함이 자기의 때를 바라보고 즐거워한 것이다. 네.
이제 창세기 어, 십이 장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 인생이 끝날 때 이십오 장까지의 내용 속에는 하나님께서 그 메시아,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실 그분을 계속해서 알려주었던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현실적인 소망도 가지고 살았지만 궁극적으로는 메시아, 오실 메시아 그분을 바라고 살았는데 그분이 바로 나다, 이런 말씀이죠. 자, 세 번째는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이 자신을 보고자 하였다고 증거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베드로전서 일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네 번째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내가 바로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다섯 번째는 그는 성경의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일하고 있다, 이렇게 증거를 해 주셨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자신이 예언된 그리스도라는 것을 확증해 주셨고, 그분이 그리스도냐, 당신이 그리스도냐라고 묻는 군중들에게 내가 바로 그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는 사역이에요. 사역. 자, 우리가 이제 당신이 당신 자신에 대해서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는 게 과연 이게 맞냐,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잖아요. 내가 그리스도다, 이거는 당신이 당신 자신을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과연 맞냐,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내 말을 믿지 못하겠거든 내가 하는 그 일을 보고 믿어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예수님이 행하신 능력과 기적을 봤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요한복음 삼 장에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와가지고 당신이 하는 일을 보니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 맞습니다, 이렇게 고백한 것을 볼 수가 있죠. 사람들이 기다리는 메시아 구세주는 자신들을 고통과 괴로움에서 자유하게 해줄 자였어요. 구약에서 메시아가 오면 어, 자유하게 한다. 억눌린 자에게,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한다. 구약에서 메시아가 오면 이런 이러 이러한 일들을 할 거다라고 예언을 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 일을 하고 계셨던 거죠. 자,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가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에 그러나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예수님 세상에 오셔서 사람들, 억눌린 인간들에게 자유를 주셨던 것이죠. 어떤 자유를 주셨느냐? 죄의 사함을 주셨어요. 죄에서 용서하고 질병에서 자유를 주셨어요. 죽은 자들에게 자유를 줍니다. 살려내시잖아요. 무거운 짐에서 자유를 줬고, 목마름에서 자유를 줬고, 무시당하고 억눌리는 인간의 가치를 회복시켜서 자유를 줍니다. 먹고 마시면서 자유함을 주셨고, 환경의 어려움에서 자유함을 주셨어요. 미움과 다툼에서 자유함을 주셨고, 귀신들에게서 자유를 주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바로 이런 분이었어요. 이런 분. 자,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 이사야 선지자가 메시아가 오시면 이러이러한 일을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했는데 뭐라고 했는지 보시죠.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자, 메시아가 오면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어요. 성령의 기름을 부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가난한 자에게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시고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메시아가 오면 성령이 임하시고 그에게 그를 통해서 억눌린 자, 묶인 자에게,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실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 이십이 절에서 말씀을 가르칠 때 이 예언이 바로 나를 통해서 이루어졌다. 내가 바로 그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말로만 내가 바로 예언된 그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실제로 예수님은 묶인 자들을 자유하게 한 거예요. 이건 평범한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죄에서 자유, 죽음에서 어떻게 죽은 자를 살려냅니까? 질병에서 자유, 귀신 들림에서 자유, 목마름에서 자유, 문제 해결에서 자유, 문제들 속에서 자유. 이 수많은 자유는 평범한 일반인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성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바로 메시아, 하나님이시며 사람의 몸을 입으신 이분만이 할 수 있는 일인데 인류 역사상에 그런 일을 했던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다. 그래서 예수님의 하신 그 일을 보고 아, 저분은 구약에 예언된 그분이로구나 라는 것을 믿을 수 있었던 것이죠. 자, 주님은 사역을 통해서, 네, 그러니까 예수님은 말씀의 주인공이 말씀을 가르칠 때 여기에 예언된 게 바로 나야 라고 그것만 이야기한 게 아니라 사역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자신이 구세주임을 증거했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을 통해서 믿은 게 아니라 그분의 그 행하신 기적과 이적들을 보고 믿었다. 그런 이야기예요. 자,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 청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내가 그리스도야 그래서 믿은 게 아니라 그리스도로서의 사역을 하신 것을 보고 그리스도구나 이렇게 믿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이 절에 아까 이야기했죠. 니고데모가 밤에 찾아왔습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가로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 쏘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라도 할 수가 없습니다. 표적을 보고서는 아, 저분이 바로 메시아구나 이걸 믿었던 거죠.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절에도 그 사람들이 예수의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네. 세례 요한이 그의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 오실 메시아가 맞느냐 이런 질문을 했죠.
사실 이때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윗 왕국 건설을 꿈꾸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자기 감옥에 갇혀 있고 예수님이 아직 다윗 왕국 건설할 아무런 그런 사인을 보내지 않고 계셔서 진짜 저분이 맞나? 그리고 제자들을 보냈어요. 보내서 오실 분이 당신입니까? 아니 우리가 다른 사람 기다려야 됩니까? 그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가서 내가 그리스도라 해라 이 말을 한 게 아니에요. 그분이 내가 하는 일을 가서 이야기를 해줘라. 내가 하는 일을 가서 이야기를 해줘라. 죽은 자 살리고 눈먼 자 눈뜨게 하고 이런 일을 가서 이야기를 해줘라. 그러면 세례 요한은 구약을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그러면 그분이 맞는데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분의 사역이 그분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증거해주고 있죠. 예수님도 자신을 믿지 아니할지라도 자기가 행하는 그 일은 믿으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요한복음 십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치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잘 이해되시죠? 말씀을 통해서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 메시아의 말씀들을 쭉 찾아서 이, 이 예언된 사람이 바로 나야. 어? 어떻게 자기 스스로가 저렇게 말하지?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사역을 통해서 증거하셨어요. 구약에서 메시아가 오면 이런 일을 할 거야. 자유케 하고 또 어, 포로된 자를 어, 자유케 해주고 묶인 자를 풀어주고 이런 일을 할 거야. 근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일을 했단 말이에요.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메시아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그분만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그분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나를 못 믿겠거든 나는 믿지 말아도 좋은데 내가 하는 그 일이 메시아 사역이라는 것만큼은 믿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자, 이거보다는 이게 더 확실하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확증이 바로 요겁니다. 십자가 사건. 요거는 예수님이 구약에 예언된 그 메시아라는 것을 분명하게 확증해주는 증거예요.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한 시간 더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